더 디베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언론고시 그랜드슬램, 또 아나테이너의 시조새. 아, 방송인 전현무 씨 하면 떠오르는 뭐랄까요, 아주 화려한 수식어들입니다. 아나운서 출신으로 예능계 정상에 오른 정말 입지전적인 인물인데 그만큼 또 논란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최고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항상 그 비호감이라는 꼬리표가 음, 계속 따라다녔단 말이죠. 특히 최근에 불거진 의혹까지 더해지면서 대중의 시선은 더 싸늘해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던져볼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전현무 씨를 둘러싼 이 끊임없는 논란들. 이게 과연 기존의 틀을 깨는 선구자가 감수해야 할 일종의 통과 의례일까? 아니면 반복적으로 드러나는 그의 어떤 본질적인 인성의 문제로 봐야 할까? 저는 그의 파격적인 행보가 만들어낸 어쩔 수 없는 마찰음이었다. 이쪽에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조금 다르게 봅니다. 이 반복되는 논란의 패턴을 보면요. 이건 이제 그의 재능만으로는 더 이상 덮을 수 없는 아주 일관된 태도의 문제라는 점을 지적하고 싶네요.
좋습니다. 그럼 먼저 전현무라는 인물이 대체 어떻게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됐는지 그걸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사실 뭐 그의 배경을 보면 보통이 아니잖아요. 큰아버지는 한국 이론학계 거목으로 꼽히는 고 전무식 박사시고 아버지도 대기업 임원 출신이시고 이런 엘리트 집안 배경에다가 조선일보, 와이티엔, 케이비에스까지 합격한 소위 언론고시 그랜드슬램. 이게 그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근데 제가 정말 주목하는 건 그가 거기에 안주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아나운서라는 그 점잖은 이미지를 스스로 깨부수고 망가지는 걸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아나테이너라는 새로운 길을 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많은 후배 아나운서들이 걷고 있는 그 길을 처음 닦은, 말하자면 개척자인 셈이죠. 이런 개척자한테는 항상 더 날카로운 잣대와 오해가 따르게 마련 아니겠습니까? 그의 논란도 그런 과정에서 생긴 일종의 부산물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아, 물론이죠. 그 능력하고 커리어가 대단하다는 점, 뭐 그건 누구도 부정 못하죠. 하지만 저는 바로 그 지점. 모든 걸 갖췄지만 비호감 이미지는 벗지 못했다는 이 세간의 평가를 그냥 넘겨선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단순히 몇 번의 실수가 아니거든요. 자, 이천십팔 년에 터졌던 장애인 주차구역 상습 불법 주차, 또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시절에 몰래 외부 행사를 뛰었던 일, 시상식 같은 공식 석상에서 동료들에게 보였던 그런 무례한 태도들, 그리고 가장 최근의 불법 시술 의혹까지. 저는 이 사건들을 그냥 하나씩 떼어놓고 봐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걸 쭉 연결해서 봐야 한다는 거죠. 여기에는 사회적 규범이나 타인에 대한 존중이 좀 부족해 보이는 아주 일관된 흐름이 있거든요. 이건 재능과는 완전히 별개의 문제고 어쩌면 훨씬 더 심각한 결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그걸 그렇게 다 묶어서 하나의 패턴이다 이렇게 규정하는 건 글쎄요, 좀 성급한 일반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각각의 사건은 사실 성격이 전혀 다르잖아요. 가령 아나운서 시절의 외부 행사 문제는 그의 그 주체할 수 없는 야망과 공영방송이라는 조직의 경직성이 충돌한 사건이었지만 주차 문제는 또 개인의 부주의에 가까운 일이고요. 이걸 어떻게 같은 선상에 놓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같은 선상에 놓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 사건의 중심에는 규칙을 어겨서라도 나의 이익이나 편의를 취하겠다는 태도가 똑같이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일 년 케이비에스 재직 시절에요. 그는 공영방송 아나운서로서 영리활동이 금지된 규정을 어기고 외부 행사를 진행하면서 현금과 명품 시계를 받았습니다. 이걸 그냥 젊은 시절의 야망이었다, 이렇게만 포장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칠 년 뒤 이천십팔 년에는 사회적 약자를 위해 지정된 장애인 주차구역에 상습적으로 불법 주차를 했습니다. 심지어 후면 주차로 매연 피해까지 줬다고 하죠. 하나는 직업윤리를, 다른 하나는 시민의식을 저버린 행동입니다. 형태는 다르지만 그 본질은 같다는 거죠.
이천십일 년 사건은 조금 다르게 볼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그 일이 결국 그가 프리랜서로 나와서 더 크게 성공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는 분석도 있잖아요. 어찌 보면 케이비에스라는 울타리가 그의 재능을 담기엔 너무 좁았다는 방증일 수도 있죠. 물론 규정 위반은 잘못이지만 결과적으로는 한국 예능계 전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됐다는 점도 무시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주차 문제는 네, 변명의 여지가 없는 잘못입니다. 그건 저도 인정합니다. 다만 유명인이라는 이유로 사생활의 모든 잘못이 대중의 어떤 엄청난 분노와 함께 필요 이상으로 확대되는 측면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왜 유독 그의 잘못에 대중이 더 크게 분노할까? 저는 그가 동료나 타인을 대하는 태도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다고 봐요. 직업윤리나 시민의식의 문제뿐만 아니라 그의 태도에서도 비슷한 패턴이 보이거든요.
태도 문제라면 아마 그 생방송 시상식 진행 때의 일들을 말씀하시는 거겠죠. 저는 그가 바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기존의 틀을 깨는 행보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봅니다. 위계 질서가 굉장히 강한 방송계에서 대선배인 강호동 씨에게 올해 어떤 활약을 하셨죠? 라고 묻거나 볼을 툭툭 치는 행동. 물론 위험했지만 그게 바로 전현무라는 캐릭터의 핵심 아니었나요? 그 아슬아슬함이 주는 재미 말입니다.
아니, 근데 그 아슬아슬함이라는 게요. 왜 그 대가가 항상 다른 사람의 어떤 무안함이나 상처가 되어야 하냐는 겁니다. 강호동 씨 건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서울가요 대상에서는 당시 공개 연애 후에 결별로 힘들어하던 이엑스아이디 하니 씨에게 굳이 전 연인을 연상시키는 농담을 해서 생방송 중에 울게 만들었죠.
유튜버 박막례 할머니에게 개인 방송하듯이 하시네요 라고 한 발언은 또 어떻고요? 심지어는 특정 대학이나 중국인 비하 발언으로 유학생들이 집단 퇴장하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이게 한두 번의 실수가 아니라 여러 사람을 대상으로 반복됐다는 건 재치나 캐릭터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타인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 습관적인 무례함이라고 봐야 합니다.
네. 아, 그 지점은 정말 날카롭네요. 듣고 보니까. 확실히 생방송에서 그런 실수가 반복됐다는 점은 음, 제가 옹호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게 악이라기보다는 그의 진행 스타일이 가진 일종의 필요악은 아니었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어요. 모두가 안전한 멘트만 하는 시상식에서 그는 항상 예측 불가능한 재미를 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선을 넘는 실수가 있었던 거죠. 실제로 강호동 씨에게는 논란이 커지자마자 바로 사과문을 올리고 직접 전화까지 해서 사과했습니다. 실수는 했지만 책임은 지려고 했다는 거죠. 역설적이지만 그 위험을 감수했기 때문에 그가 지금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다고도 봅니다.
하지만 그 필요악이라는 말은 너무 진행자 중심적인 해석 아닐까요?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폭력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태도가 쌓이고 쌓여서 최근에 그 주사 이모 의혹에서 대중이 그에게 등을 돌리는 결정적인 이유가 됐다고 봅니다. 이제는 인성 논란을 넘어서서 법적 문제로까지 번질 수 있는 가장 심각한 사안이죠.
그 부분은 소속사에서 명확하게 해명을 했습니다. 목 상태가 안 좋아서 병원 진료를 받았고 다음 촬영 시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의사의 판단하에 이동하는 차 안에서 처치를 마무리한 거다. 이렇게요. 이건 불법 시술이 아니라 의사가 직접 방문해서 진료하는 합법적인 왕진의 개념으로 봐야 합니다. 확실한 증거도 없이 무면허 의료행위라고 단정 짓는 건 너무 위험한 비약입니다. 오히려 살인적인 스케줄을 소화하는 톱스타의 고충을 보여주는 장면으로 뭐 해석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물론 뭐 듣기에는 굉장히 설득력 있는 해명처럼 들리죠. 하지만 저는 그게 결국 법적 책임을 피하려고 아주 잘 짜놓은 그런 답변에 불과하다고 봅니다. 원칙적으로 병원 밖에서 링거를 놓는 건 불법의 소지가 있지만 의사의 판단에 따른 왕진이라는 그 예외 조항을 교묘하게 이용한 거죠. 정말 떳떳하다면 왜 대중의 의심을 해소할 수 있는 담당 의사의 소견서나 진료 기록 같은 명확한 증거를 공개하지 않는 걸까요? 그걸 공개하지 않는다는 사실 자체가 의혹을 더 키우고 있습니다.
그건 소속사의 전략적인 판단일 수 있다고 봅니다. 이런 의혹에 일일이 증거를 들이면서 대응하기 시작하면 앞으로는 더 사소한 것까지 증명하라는 요구에 시달릴 수 있으니까요. 공식적인 해명으로 충분하다고 선을 그은 것일 수도 있죠.
바로 그 지점이 문제입니다. 왜 대중은 그의 해명을 믿지 못하고 소속사의 대응을 전략이라고 분석하게 될까요? 여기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패턴이 다시 등장합니다.
박나래 씨, 키씨와 함께한 대만 여행 영상에서 등장했던 인물, 그 인물과 전현무 씨가 인스타그램 마팔로우 관계라는 점, 그리고 과거 운동을 싫어한다면서도 단기간에 십삼 킬로그램씩 감량했던 이력들, 이런 여러 정황들이 소속사의 그 깔끔한 해명보다 대중에게 더 설득력 있게 다가오는 이유가 뭘까요? 그건 바로 그가 과거부터 보여준 태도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다른 논란들 때문에 이번 사건까지 색안경을 끼고 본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색안경이라기보다는 그가 스스로 차곡차곡 정립해온 비호감 마일리지가 이번에 터져버린 거라고 봐야죠. 평소에 규칙을 잘 지키고 타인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였다면 사람들은 오죽 힘들었으면 차에 링거를 맞았을까라고 동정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의 반응은 그럴 줄 알았다에 가깝지 않습니까? 결국 뭐냐면 이번 의혹이 유독 이렇게까지 크게 느껴지는 건요, 대중들이 그동안 쌓아온 그 불신이 이제는 임계점을 넘어버렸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건 저는 명백히 그가 자초한 결과라고 봅니다.
자, 이제 슬슬 오늘 논의를 좀 정리해 볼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전현무 씨가 아나운서의 역할을 재정의하고 예능계의 새로운 판을 짠 독보적인 인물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의 실수나 논란들은 새로운 길을 만드는 과정에서 생긴 불가피한 마찰음이었고, 그렇게 형성된 부정적인 이미지가 지금의 논란을 필요 이상으로 부풀리고 있다고 봅니다. 그의 공로는 논란의 그늘에만 가려져서는 안 됩니다.
저는 그의 재능과 성과는 인정하지만 사소한 구설수부터 잠재적인 법적 문제까지 일관되게 나타나는 이 행동의 흐름을 외면할 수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는 사회적 규범과 타인에 대한 존중이 부족하다는 점을 명백히 보여주고요. 아무리 직업적으로 크게 성공했더라도 개인의 도덕적 책임까지 면제받을 수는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 싶습니다.
한 사람의 그 뛰어난 재능과 성공이 대중의 평가 그리고 개인의 책임이라는 문제와 어떻게 이렇게 복잡하게 얽히는지를 잘 보여준 논의였습니다.
네. 그가 차곡차곡 쌓아온 비호감 마일리지가 결국 터져 나온 것인지 아니면 유명세 때문에 치르는 가혹한 대가인지 판단은 결국 듣는 분들의 몫일 겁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 외에도 우리가 더 깊이 들여다볼 지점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